형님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아, 좋습니다. 요즘에 좀 잘 맞는 것 같아요. 나머지는 조금 어제도 잘 되고.
이 바닥 겸손해야 된다.
가자 가자, 믿어본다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본장은 밑으로 터질 수 있어요. 보니까 각이 나와. 본장은 보입니다. 밑에 너무 많어. 내려갈 때가 이백까지도. 밑으로 터지면요 갈 데 많아요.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, 이만해요. <laughs> 여기 절대 사수해야 돼. 지금 이 자리를. 이 자리 사수를 못하면 밑으로 너무 갈 데가 많아요. 지금, 지금 거의 하방이잖아요. 위로 가면 키 맞춘다고요. 여기까지 가. 위로는 키 맞추기, 아래로는 여기까지. 위로 땅 뚫으면 위로 가는 거고, 아래로 땅 뚫으면 아래로 가는 거예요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자, 십이월 십일 어, 해외선물 정보 전달해 드리겠습니다. 자, 미 증시는 미국 경기에 대한 긍정적인 전망을 보여주는 지표 결과에 상승하기도 했지만 관련 영향은 제한되었습니다. 그보다 그동안 상승을 견인했던 일부 종목군에 대한 매물 출회가 지수에 더 큰 영향을 준 것으로 추정됩니다. 엔비디아는 중국의 반독점 조사 착수 소식으로, 테슬라는 신고가 이후 차익 실현 매물 출회로, 그 외 주요 테마주들도 차익 실현 매물이 집중된 점이 특징이었습니다. 어, 물론 중국 경기 부양 의지 표명에 관련해서 종목이 큰 폭 상승하는 등 종목 차별화가 여전히 진행되었습니다.
안 그래도 총알 이천 준비됐다고 아담님한테 잘 부탁한다라고 하시고 그날 바로 반토막.
이천 준비해와서 이억 버실라고 오셨다가 당일날 반토막. 당일날 이천 벌었는데 <laughs> 저녁 때 로스 컷 <laughs> 이렇게 됐죠. <laughs> 저도 안타까워요. 계약수를 막 집어넣으니 막 그분들은 이천 벌거나 로스 컷 나거나 뭐 아니면 도야. 그분들 사이즈가 장난 아닙니다. 그냥 빠찡코 땡기는 느낌으로 오세요. 제발 그렇게 하지 말라고. 운영을 하라고. 운영을. 한 달을 한번 온전히 들고 있어 보라고 제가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안 듣더라고요. 그러니까 마인드가 다른 건데 그 마인드를 고쳐주고 싶었는데 저도 그런 마인드였어요. 과거에 처음 시작할 때 일확천금을 꿈꿨거든요, 제가.
공부는 안 하시고 걍 여기저기 누가 잘한다 말하면 쫓아가서 잃고 오셔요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네, 털린 걸 수도 있어. 익절하고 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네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네, 일단 잡았고 하나는 밑에서 승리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아, 좋습니다. 요즘에 좀 잘 맞는 것 같아요. 나머지는 조금 어제도 잘 되고 오늘도 잘 되고.
이 바닥 겸손해야 된다.
가자 가자, 믿어본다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이 바닥 겸손해야 된다.
자, 오늘 초반은 좋았는데 뒷심이 딸린 모습입니다.
는 힙합 난 토끼예요.
한번 손절 못했다가 이렇게까지 물려버렸어요. 지금은 수익도 갔다가 뭐 손실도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물린 금액이 커서 아마 새벽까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 자, 평단이 나쁘진 않아요. 충분히 갈 수 있는 평단으로 생각이 되고 조금만 올려줘도 오늘 수익 본 거 다시 찾아올 수 있거든요. 아무래도 오늘은 밤을 좀 샐 것 같습니다. 초반에 너무 신을 내서 그런 것 같은데 집중력에도 문제가 있었던 것 같아요. 아무튼 한번 손절 안 하고 버티면 이렇게 된다는 거 처음은 아니지만 다시 한번 경험하네요. 네, 이거 꼭 한번 살아나와 보겠습니다. 여기서 물을 타서 요번 상승에 나오겠습니다. 제발 되길.
매수 주문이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시가 넘겼으니까 다섯 계약이다 이제.